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컨텐츠, 어떤 컨텐츠냐? 여러분들 며칠 전에요. 며칠 전에 우리 또 리버포 형님께서 200만원어치 빠친코를 또 현질을 하셨죠. 그래서 저희가 개쩌는 느낌으로다가 또 이렇게 깔끔하게 또 이렇게 저희가 보상을 가지각색으로 뭐 트로피 아이콘, 지단, 뭐 소크라테스, 그 다음 뭐 하진가 뭔가 그거 먹고, 그 다음에 얼토티까지 깔끔하게 먹었는데, 아니 또 우리 형님이 여러분들 이거 사건 아세요? 이 사건? 이거 사건 내가 그때 고정 댓글에다 남겨놨는데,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원래 7카를 붙였어요. 7카를 붙였잖아. 근데 이 형님이 진복권이 심지어 있어. 잘 봐요. 이게 봐봐요. 여러분 보시면 진복권이 있단 말이야. 진복권이 있는데 진복권 안 키고, 진복권을 안 키고 이거를 팔진을 누른 거야. 깜빡하고. 그래가지고 6카가 됐어요. 심지어 저거 0카까지 갔다 6카 다시 올라온 거래요. TP 1조 넘게 쓰시고 6카. 원래 이 형님 TP 거의 2조 가까이 있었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런 실수 절대 하지 마십시오. 미칩니다. 아시겠죠? 정말 얼마나 아까워 저거. 7카 붙인 건데. 아니 트돈 7카였는데 6카가 됐어. 와우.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요거 오늘 개쩌는 느낌으로 7카 도전을 조금 해달라고 했는데, 벨링엄 7카 도전? 아처 2개에다가 라비아. 아, 조금 모질라? 모질란데 이거 형님 가봐? 붙네. 붙어준다. 자, 그러면 이제 되겠죠? 아처 라비아 아처. 이러면 딱 풀게야. 요거 키고 딱 가달라는 거고, 재물을 좀 가야 되는데, 아, 이런 거 오진들을 터트려야 되나? 이게 좀 아깝긴 한데 가지고 오케이. 이러면 이제 재물이 되는 거야. 야, 이펑일보스로 지금 계속 붙거든. 개빡치게. 6카가 이렇게 잘 붙어? 재물이라고 해도 나 얘네들이 이거 재물이라는 걸 인지를 할까? 나는 재물이야, 약간 이런 느낌인가? 여봐, 미치겠다니까? 육진이 이렇게 잘 붙어요? 5개, 7개. 가볼까? 7개 딱 터졌거든. 우리 트돈 7카를 애도하며 벨링엄이 YMCA. 7카 진짜 안 준다. 오바야! 네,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었다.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왔고요. 요분은 어떤 분이시냐면, 여러분들 우리 개주님이 여러분들 진짜 개쩔게 뭐를 하나 또 맡기셨는데, 이거 있죠. 팀 보세요. 미쳤습니다. 1대장 팀 중에 오버롤 제일 높은 것 같아. 오버롤이 210이야. 이게 나올 수가 있구나. 야, 지리는데? 이터널 아이콘 조콜 6카에다가요, 얼토티 날두 7카, 음바페 7카, 밀린코비치 사비치 8카, 로드리 7카, 벨링엄 7카, 디아즈 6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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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카, 7카. 와, 미쳤다.
야, 구단 가치가 여러분들 잠깐만 보이세요? 구단 가치가 100조야. 와, 100조? 104조네요. 104조 8,800억. 미쳤다. 하여튼간에 그래서 이분이 어떤 스케줄을 좀 맡기셨냐면 여러분들 이거예요. 이거 이트야, 이트. 여러분들 이거 이트라고요. 이트. 붙으면 얼마냐 이거? 야, 붙으면 21조예요? 와, 붙으면 21조야. 야, 잠깐만, 진재가 하나에 얼마냐? 야, 진재 하나에 4천억인데? 일단 우리 강인이 형 먼저 한번 터쳐보고 갈까요? 뿡! 뿡! 오케이, 잘 가시기나. 터지고. 자, 야, 이건 진짜 왔다. 아, 이건 진짜 온 거야 얘들아. 이거 어쩔 수 없어. 몇 개 터졌냐? 자, 유튜브 최초인가요? 혹시 서버에 지금 날도 8카 있습니까? 날도 8카 있어? 없지? 자, 갑니다. 자, 진지의 한 장에 4천억. 3, 2, 1, 1, 2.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률이 몇 프로냐? 7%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그럴 수 있어. 아직 우리에게는 원트가 남았어요. 예, 원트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서버 최초, 유튜브 최초. 자, 개주님이 바로 가달라고 하니까 바로 갑니다. 자, 붙이고 뒤돈다. 셋. 어떻게 됐니 얘들아? 아, 씨. 아, 야, 근데 이 재물을 그렇게 다 터쳤는데, 와, 너무하다. 재물 준비된 게 10개가 넘었어요. 그거를 싹 다 터치고 이걸 왔는데 이게 안 붙어? 아, 개주님 그래도 진짜 좀 기대 부풀어서 저한테 맡겨주셨을 텐데 좋지 않은 결과를 제가 보여드려서 이것도 직접 하신 건가요? 네, 송구스럽습니다 정말로. 네, 반다이크 7카 가고 끝내자고요? 이거요? 야, 근데 이건 스택이 쌓여서 지금 재물 가기도 뭐하지 않냐 얘들아? 왜냐면 이미 스택이 쌓여서 이거는 뭐 저기 뭐 재물 갈 수가 없어. 자, 갑니다. 자, 3, 2, 1. 아, 이거라도 진짜 수영이 형 이거라도!
와, 씨. 아니 신이시여, 이 개같은 신이시여, 개 너무한데? 개주님 제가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와. 자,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 개주님이 7만 FV 요거를 여기서 차라리 얼토티라도 우리가 좀 뽑아드리자. 10개씩 가겠습니다. 자, 일단 10개 우리가 갑니다. 자, 가보자! 아이폰? 아이폰이란다. 아이콘? 히어로? 야, 잠깐만. 야, 128 이런 거 줄 거면 다른 거 많잖아, 128. 야, 이언러시에다가 캠벨요? 캠벨에다가 비알리, 칸토나. 야, 존나 잘 뜬 거 아님? 개잘 뜬 건 아닌가요? 야, 1100억 조금 못 먹었는데? 요걸로 살짝쿵 요걸로 녹여주고 잉글랜드? 리스 제임스요? 리스 제임스에다가 푸트레에다가 54억 정도 먹고요. 그럼 여기서 10개 올까지 다시 갑니다. 오. 독일 센터백 리디거도 한 80억 하잖아. 이야, 720억 정도 먹었다. 하여튼 진짜 저희가 꿈을 크게 한번 가져봤지만 아쉽게도 우리 수영이 형이 주지 않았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형님. 또 저한테까지 스케줄 맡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혹시 또 기회가 된다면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I just bought a new whip. Spend a couple thousand just to cruise it. Shawty said she love me, but I swear she never prove it. I never tell her, but I put it in the music. Well, that's okay. All I wanna do is make the best of my whole day. Thank the Lord up above, get the cream on the side, make you laugh to no end. That's the stuff that I love.